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돌잔치 선물입니다. 총 18개의 돌잔치 선물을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31개, 총점 50점입니다. 주변에 선물 돌릴 데가 있어서 포장 구디백을 찾고 있었는데 답례품이나 어린이집 선물 세트로도 너무 좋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나 재질도 마음에 듭니다. 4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61개, 총점 51점입니다. 아이 생일 답례품으로 유치원에 뭘 보낼까 생각하다가 색연필로 픽했네요. 색연필이 부피감도 적당하고 남자아이 여자아이 구별해서 신경 쓸 필요 없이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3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307개, 총점 56점입니다. 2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609개, 총점 70점입니다. 매일 오전 드립커피로 시작하고 밤엔 차로 마무리하는데 박람회 가서 샀던 국화차 등을 다 우려 마셔서 선택한 허브차인데 양도 많고 넉넉히 있다 생각하니 당분간 차 걱정 안하고 잘 마실 듯 합니다. 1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1230개, 총점 92점입니다. 구성 중에 웨딩을 테마로 한 티가 들어있어서 커플에게 선물하는 것도 좋은 생각 같습니다. 18개의 상품 중 탑5를 선정한 기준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1,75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20만 1,000원입니다. 돌잔치 선물의 평균 가격은 29,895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1,230개입니다. 돌잔치 선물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